이번 동작은 코어를 강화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플랭크 변형 동작입니다. 우리의 복부는 여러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가장 안쪽에서 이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이 바로 횡복근이라고 하는데요. 이 횡복근은 코르셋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수축을 하게 되면은 허리를 꽉 잡아주면서 이 슬림해지기 때문에 허리 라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단련해야 하는 근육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자, 그럼 배워보도록 할게요. 먼저 테이블 포지션으로 자세를 취해 주실 건데요. 보시면 어깨 아래 손, 골반 아래 무릎이 위치해 줄 수 있도록 테이블 포지션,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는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하다가 힘들다 보면은 몸이 이렇게 계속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계속 쓰셔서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지금 보이시죠? 최대한 일직선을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. 자, 그 상태 손바닥도 손목 안쪽에만 너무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손가락 끝에까지 힘을 주시고 팔꿈치도 약간 구부려서 자세를 취합니다. 그 상태에서 호흡을 하시면서 복부를 단단하게 먼저 조이고 준비 가실 거예요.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허리 쪽으로 꽉 조여서 복부 자극을 주신 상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를 뻗으면서 플랭크 자세를 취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몸을 뻗었을 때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. 복부 힘을 최대한 주시고요. 엉덩이도 조여서 준비 갈 거예요. 자, 첫 번째 up down 동작을 갈 텐데요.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렸다가 내릴 때 다시 일직선으로 돌아오면서 후 복부로 버텨주세요. 두 번만 더 해볼게요. 들어 올렸다가 복부 자극을 느끼면서 내렸을 때 허리를 더 조여준다라고 생각하면서 코르셋 근육을 조여주실 거예요. 한 번 더. 요렇게. 동작이 좀 단순하긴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이 코어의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. 자, 그럼 두 번째 플랭크 조금 전에 up down에서 knee up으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마찬가지로 양손 어깨 아래 손목, 골반 아래 무릎, 다리를 쭉 뻗어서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일직선. 첫 번째 했던 up down 동작하고 연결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배에 힘을 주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뻗어주고 다시 반대쪽 다리를 당겼다가 뻗어주고. 자, 이렇게 하는 동안에도 힘들면 자세가 이렇게 무너지실 수 있어요. 계속 바닥을 밀어내고 일직선을 유지하시고요. 힘드시더라도 약간 복부 쪽으로 자극이 올 수 있게끔 집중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하나, 뻗고, 둘, 뻗고, 하나, 후, 둘, 후. 자, 이렇게 knee up 동작도 배워봤는데요. 첫 번째 up down을 열 번, 그리고 두 번째 knee up을 열 번, 총 스무 번이죠. 삼 세트 진행해 주세요.